안녕하세요. 오늘은 박보검 씨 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박보검은 올해 26세입니다. 굉장히 잘생긴 얼굴이죠? 두말할 필요가 없는 그런 얼굴입니다. 여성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박보검의 얼굴 한번 보십시오. 이마 한번 보십시오. 이마가 둥근 이마죠? 이렇게 둥근 이마입니다. 이런 이마는 음양으로 따지게 되면 음의 이마입니다. 양은 굳건하고 음은 부드럽고, 양은 남성이고 음은 여성이죠. 그래서 박보검의 성격은 굉장히 여성적이고 부드러운 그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물론 여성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좀 약간 예민한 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박보검의 얼굴 중에 보면 코 한번 보십시오. 코가 좀 작죠? 얼굴 전체 균형으로 맞습니다. 근데 반듯하지가 못합니다. 콧대도 그렇게 반듯하지 않고요. 콧방울도 좌우가 좀 짝짝입니다. 코는 40에서 50세의 운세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보검이는 40세에서 50세 사이에 풍파를 겪게 되는 그런 관상입니다. 박보검을 동물로 한번 비유해서 관상을 한번 평해 보겠습니다. 박보검은 옆에 있는 원앙을 닮은 원앙관상입니다. 원앙관상은 연예인에 적합하다고 그랬죠. 예체능, 이론 쪽에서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관상입니다. 얼굴은 둥근 얼굴입니다. 박보검도 약간 둥근 얼굴이죠. 눈 한번 보십시오. 관상에서 눈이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눈이 맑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육식이 그런 기운이 없죠. 그리고 코는 박보검처럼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은 약간 튀어나와 있고요. 붉고 전체적인 기운이 조류의 기운입니다. 원앙의 기운입니다. 맑고 깨끗한 그런 기운입니다. 박보검이는 잘 타고난 관상입니다. 이렇게 태어난 것도 운명이죠. 사람마다 다 얼굴이 틀립니다. 생긴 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게 관상입니다. 오늘은 박보검의 관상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